나니아 케어페러블에서 밤을 보내게 된 유스터스와 질은 쉽사리 잠이 들지 않았습니다. 하염없이 밤이 깊어질 즈음 질은 누가 유리창을 두드리는 소리에 놀라 일어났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에 자세히 보니 부엉이가 질을 부르는 소리였습니다.
아까 너희에게 미션이 있다고 했지? 너희에게 할 말이 있어. 어서 일어나.
질은 어리둥절했지만 부엉이는 이미 유스터스를 데리고 간 후였고 곧이어 질도 부엉이를 타고 날기 시작했습니다. 나니아의 차가운 밤 공기를 가르고 날아간 곳은 어느 탑의 꼭대기에 있는 구멍 안이었습니다. 아슬아슬 그곳으로 들어가 착지를 하니 이미 많은 부엉이들과 유스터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 온 것 같군. 회의를 시작합시다.
그때 유스터스가 기다렸다는 듯이 말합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왕자를 찾아야 합니다.
잃어버린 왕자, 이야기 좀 해보시오.
그러자 어느 늙은 부엉이가 말을 이어갑니다. 10년 전 캐스피안 아들 릴리언은 어머니인 왕비와 북쪽으로 말을 타고 산책을 갔습니다. 잠시 나무 밑에서 쉬는데 갑자기 독사가 나타나더니 왕비의 손을 물었소. 릴리언 왕자는 그 독사를 잡으려 했지만 독사는 순식간에 사라졌소. 결국 며칠 후 왕비는 숨을 거뒀고 릴리언은 그 독사를 반드시 죽이겠다고 다짐하며 다시 북쪽으로 향했소. 점점 릴리언 왕자는 이성을 잃어갔소.
그래서요? 어떻게 됐죠?
릴리언 왕자의 절친 드리니언 경이 이제 독사를 잊으라고 조언했소. 그러자 릴리언 왕자는
난 벌써 독사를 잊었소. 대신 어머니가 죽은 그곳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을 보았소. 같이 가봅시다.
라고 말했소. 두 사람이 왕비가 죽은 곳에 도착하자 그 나무 위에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시퍼런 천을 두르고 자기에게 오라고 손짓을 했소. 왕자가 넋을 잃을 때 그 여인은 사라졌고 드리니언 경은 그 여인이 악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았소. 그러나 며칠 후 왕자는 다시 그 여인을 찾으러 떠났고 지금까지 행방이 묘연한 것이요.
그 여인과 독사는 같은 악마가 확실해요. 질과 나는 왕자를 찾아야 해요.
맞아요. 왕자는 분명 죽지 않았어요. 왜냐면 아슬란이 살아있다고 했거든요. 유스터스! 아슬란은 우리가 북쪽에 있는 거인이 살던 폐허의 도시로 가야 한다고 했어. 가자고!
그러자 부엉이들이 웅성거렸고 글램페더가 말했습니다.
푸엉, 우리는 밤에만 움직이는데 너희는 낮에만 다니잖니. 그리고 폐허의 도시는 너희끼리 갈 수가 없단다. 마슈이글에게 데려다 줘야겠군. 자, 타거라.
그들은 다시 부엉이를 타고 한참을 날아 어느 천막 앞에 내려앉았습니다. 두 사람은 깜깜한 천막에 뭐가 있는지도 모른 채 일단 누워서 잠을 청했습니다. 곧이어 날은 밝았고 유스터스와 질이 천막에서 나오자 저 멀리 낚시를 하고 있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응? 저 사람이 마슈이글인가?
점점 가까이 가자 그 사람은 유스터스와 질에게 인사합니다. 잘 잤니?
아니요, 너무 불편했어요. 딱딱하고. 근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난 마슈이글 사람 퍼들글럼이란다. 마슈이글은 몸통은 난쟁이와 비슷한데 팔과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길었고 손가락은 물갈퀴가 있는 종족이었습니다.
우리는 릴리안 왕자를 찾으러 북쪽으로 가야 해요. 도와주세요.
글쎄, 이제 곧 겨울인데 북쪽으로 간다니. 하지만 포기하지 마라. 도와줄 테니.
예, 감사합니다. 그럼 먼저 폐허의 도시를 찾아야 해요.
폐허의 도시를 가려면 먼저 에틴스무어로 가야 해. 그리고 슈리블 강을 건너야 하지. 하지만 뭔가를 만나게 될 수도 있어.
에이, 그게 뭔데요?
거인이지. 거인을 만날 거라는 말에 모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세 사람은 함께하기로 합니다. 아직 막연해서인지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예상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아침 세 사람은 북쪽으로 출발했습니다. 산을 넘어 험한 길을 지나자 바위가 많은 지대가 나타났습니다. 질은 왠지 거인이라면 이 바위들처럼 생겼을 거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질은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 바위들이 진짜 거인이었던 것입니다. 수십 명의 거인들이 한 줄로 늘어지듯 앉아 있었습니다.
계속 걸어가. 쳐다보지 말고. 거인들은 그 세 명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거인들이 돌탑을 맞춘다며 돌들을 던지더니 또 서로 싸움을 벌이는 통에 세 명은 큰 위기를 겪을 뻔했습니다. 겨우 위기를 지나 에틴스무어로 가로질렀습니다. 다시 큰 산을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다 강의 상류쯤 도착했을 때 굉장한 아치형 다리를 발견했습니다.
와, 거인들의 다리다.
저건 함정일 수도 있어. 우리가 건너면 안개처럼 없어질지도 몰라.
과거 거인들의 도시를 만든 사람이 놓은 다리일지도 모르잖아요. 옛 다리가 옛 도시로 우리를 인도해주는 것 같아요.
맞아, 가보자.
결국 다리에 이르렀고 아치형 다리를 건너기 위해 아치 꼭대기를 향해 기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질, 꽉 잡아!
올라갈수록 바람은 심해지고 점점 추워졌습니다. 꼭대기에 이르자 고대 거인들이 다녔던 길이 보였고 그 길을 따라 어느 두 사람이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당황하지 말고 계속 가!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지 마! 세 사람이 다리를 내려오자 말을 탄 낯선 두 사람이 이미 그들에게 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얼굴까지 가린 갑옷에 검은색 말을 탔고 한 사람은 하얀색 말을 탄 여인이었는데 굉장히 사랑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자 여러분. 여러분이 이 황무지를 걷기엔 아직 어려 보이는군요.
퍼들글럼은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거인들이 살던 폐허의 도시를 찾고 있어요.
배우의 도시? 이상하군요. 그곳을 찾아서 뭐 하려는 거죠?
아, 사실.
아닙니다, 부인. 옆에 계신 분은 말이 없으시군요. 그냥 가시죠. 우리도 지금은 말할 기분은 아닙니다.
하하, 얘들아, 너희는 약삭빠른 안내자와 함께 있구나. 그래, 이쪽 길로 쭉 가면 합항성이 나오는데 거긴 공손하고 친절한 거인들이 있지. 그들은 너희에게 훌륭한 침대와 음식을 대접할 수 있을 거야. 이 추운 날 거기서 며칠이라도 쉬어가는 게 어떻겠니?
우와, 질! 우리 너무 지쳤잖아. 침대에서 자고 싶지 않아?
맞아. 아, 따뜻한 물에 목욕한다면 정말 좋을 거야. 근데 그 친절한 거인들이 어떻게 우리한테 대접할 수 있죠? 초록옷의 여인이 보냈다고 하면 된단다. 가을 축제를 위해서 말이야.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은 짱이에요.
이것만 명심하거라. 성문은 정오가 지나면 문을 닫아버리지. 그러니 일찍 도착해야 한단다. 그럼 안녕.
유스터스와 질은 여전히 흥분된 표정으로 있었고 퍼들글럼은 심각하게 말합니다. 난 저 여자가 아무래도 의심스러워.
이제 그만하세요. 아, 보세요. 우리 모습을. 우리도 좀 편하게 쉴 자격이 있다고요. 얼마나 고마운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전히 퍼들글럼은 합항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의 고집을 꺾을 수 없어서 대신 조건을 답니다. 그럼 나와 상의 없이 우리가 나니아에서 왔다는 둥, 릴리안 왕자를 찾으러 왔다는 둥 하는 말은 하지 말기다. 세 사람은 그 여인을 만난 이후로 분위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합항으로 가는 길은 좁은 골짜기로 칼바람이 불었고 두 아이들은 점점 뜨거운 음식과 침대에만 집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지금 이 상황에 불만을 갖기 시작했고 그것을 못마땅해하는 퍼드글럼에게는 점점 불친절해졌습니다. 험한 길을 지나 늦은 밤 저 언덕 너머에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합항이다!
저곳까지는 아직 많이 걸어야 하겠군. 이미 밤이 깊었으니 오늘은 여기서 자고 가자. 아이들은 딱딱한 바닥도 추운 바람도 이제 지긋지긋해졌습니다.
괜찮아. 내일은 뜨거운 물에 목욕도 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유스터스와 질 그리고 퍼들글럼은 합항을 눈앞에 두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거인의 공격과 추위 등 모질고 험한 여정을 지나 여기까지 왔지만 하얀 말을 탄 여인을 만난 후로 뭔가 이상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 조금씩 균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저들이 들어갈 땅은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영상을 통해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대디스리딩 북대리였습니다.